십팔 세기 영국 산업혁명의 시작이 십사 세기 백년전쟁부터 시작되었다라고 한다면 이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라고 하시겠지만 역사의 흐름을 알면 산업혁명의 씨앗은 영국이 백년전쟁에서 승리했기 때문에 뿌려진 것이라는 말에 고개를 끄덕이실지도 모를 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스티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십팔 세기 영국에서 시작된 산업혁명이 역사적으로 볼 때 왜 영국에서 시작되었고 그 결과 이웃 국가인 프랑스와 독일은 영국의 발전에 어떻게 대응하였는지 십사 세기부터 십구 세기 후반까지 약 오백 년의 유럽 역사를 배경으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국은 토지의 품질이 좋지 않아 농사에 적합한 곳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오래전부터 양을 이용한 목축업이 발달한 국가입니다. 그런데 당시 영국은 유럽 대륙보다 훨씬 후진국이었기 때문에 양으로부터 양모를 획득한다 하더라도 영국인들은 그것을 가공해서 상품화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지 못했습니다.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생산한 양모를 가지고 당시 첨단 가공 기술자들이 몰려있는 프랑스의 플랜더스 지방으로 가서 수출하는 것이 전부였지요. 그러면 플랜더스의 기술자들이 양모를 가공하여 상품화한 후 유럽 전역에 판매하면서 엄청난 이익을 올렸습니다. 다행인 것은 플랜더스의 기술자들도 원재료인 양모가 없으면 자신들의 기술도 아무 쓸모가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영국의 양모업자와 플랜더스의 기술자들 사이에 강력한 연대감이 형성되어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영국은 이 연대감을 이용하여 플랜더스의 기술자들을 프랑스로부터 분리시켜 양모 산업의 이익을 프랑스에게 내주지 않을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영국 왕이 프랑스 왕실의 혈통을 이어받았기 때문에 자신들이 프랑스의 왕위를 계승해야 한다는 억지 아닌 억지를 부리며 전쟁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지요. 이것이 백년전쟁 발생 이유를 단순 무식하게 추려낸 것입니다. 그리고 백 년 후 백년전쟁의 결과로 영국은 프랑스에 가지고 있던 모든 땅을 잃어버렸고 북부 끝에 코딱지만한 칼레만을 남기고 모두 철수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소득도 있었으니 바로 백 년이나 지속되는 전쟁에 지친 플랜더스의 기술자들이 전쟁터인 프랑스를 떠나 전쟁도 없고 양모도 풍부한 영국으로 삶의 터전을 옮겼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제 영국이 프랑스를 대신해서 유럽에 모직물을 공급하는 최대 생산처 및 공급처가 되어 백년전쟁 이전보다 훨씬 저렴해진 가격으로 유럽 전역에 모직물 제품을 판매하며 유럽의 새로운 무역 패러다임을 이끌기 시작했습니다.
십오 세기에 백년전쟁이 끝나고 프랑스로 이동해야 하는 불필요한 공정이 사라지면서 저렴해진 영국산 모직물은 유럽 대륙에 불티나게 팔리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영국이 섬나라라는 한계를 가지고 있었다는 점이었는데요. 영국인이 대륙으로 넘어가서 그곳에서 유럽 곳곳에 자신들의 물건을 파는 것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일을 대신해 줄 사람들이 필요했는데 그때 등장한 사람들이 바로 네덜란드인입니다. 네덜란드라는 말은 Lower Countries라는 말로 낮은 땅이라는 말입니다. 땅이 해수면보다 밑에 있기 때문에 제방을 잘 쌓지 않으면 언제라도 물이 넘칠 수 있는 척박한 땅 그 자체였지요. 한번 바닷물이 넘치고 나면 농사는 물론이고 모든 것을 바닷물이 휩쓸고 가버리기 때문에 사람이 살 수 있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따라서 이곳에는 십오 세기 이전까지만 해도 죽을 죄를 지은 죄수나 또는 종교나 기타 다른 이유로 자기 나라에서 더 이상 살 수 없게 된 사람들이 갈 곳이 없을 때 마지막으로 이주해서 힘겹게 살아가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십오 세기에 백년전쟁이 끝나고 영국산 모직물을 팔아줄 사람들이 필요할 때 영국과 가깝게 있다는 이유로 플랜더스의 앤트워프 항구를 대신해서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항이 새로운 중개무역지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암스테르담이 영국의 양모 제품을 독점적으로 사고 대륙으로 되팔면서 엄청난 이익을 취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것이 네덜란드가 중개무역국 또는 네덜란드 상인이라고 불리면서 상사 비즈니스의 강국으로 부상한 이유입니다. 백년전쟁이라는 중세를 끝내고 근대로 접어들자 영국과 네덜란드는 동인도 회사를 통해서 바다의 패권을 잡고 십칠 세기부터 본격적으로 해외 정복 사업을 시작하였습니다. 당시만 하더라도 동인도 회사가 아시아로 향했던 이유는 향신료를 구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네덜란드와 영국의 동인도 회사는 향신료의 원산지인 동남아시아를 서로 차지하기 위해서 치열한 다툼을 벌였지만 결국 우위를 차지한 것은 네덜란드였습니다. 그 대신 영국은 인도로 진출하게 되는데요. 천육백팔 년 인도의 수라트항에 입항하여 무굴 제국의 황제 자한기르로부터 허가권을 득하며 사업을 시작한 영국 동인도 회사는 찰스 이 세가 천육백육십일 년 포르투갈 공주 카타리나 드 브라간사와 결혼할 때 신부 지참금으로 받은 봄베이를 양도받고 이곳을 동인도 회사의 본부로 한 후 인도산 면직물을 본격적으로 수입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까지만 해도 유럽인들은 면직물을 거의 모르는 상태였거니와 면직물 자체가 아시아 내에서는 그 자체로도 좋은 상품일 뿐만 아니라 다른 상품을 사기 위한 화폐의 기능도 동시에 하고 있었기 때문에 면직물은 주로 아시아에서만 유통되었고 유럽으로는 소량만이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영국 동인도 회사가 향신료의 무역 수지가 점차 줄어들자 인도산 면직물, 즉 캘리코를 아시아 시장에 되팔기보다 아예 영국 본토로 직수입하는 사업을 시작한 것인데 이것이 대박이 나버린 것이었지요. 갤리코는 처음에는 식탁보나 침대보, 커튼 등에 주로 사용되었는데 갤리코가 워낙 가볍고 튼튼하며 통기성도 좋아서 점차 의류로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갤리코가 기존 영국 모직물에 비해 월등히 좋았던 점은 물세탁이 가능하다는 점이었습니다. 당시까지 영국인이 주로 입었던 모직옷은 쉽게 빨 수 없어서 위생에 취약했기 때문에 병원균에 감염되기 쉬웠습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한 유아들의 사망률이 높았지요. 하지만 갤리코는 옷을 깨끗이 빨아 청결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었기 때문에 벼룩이나 진드기 등으로부터 몸을 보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유아 사망률이 뚝 떨어지면서 영국에서 가히 갤리코 열풍이 몰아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인 변화에 모직물 산업계는 큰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십팔 세기 초가 되면 일자리를 빼앗길 위기에 처한 직공들의 거센 반발이 일어났고 급기야 갤리코 사용을 금지하는 법까지 가결되기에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대세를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따라서 그들도 사업 방식의 변화를 꾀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렇게 시작된 것이 바로 중남미 카리브 제도와 미국 남부의 노예제 플랜테이션을 경영하며 자기들도 인도산 갤리코를 대신할 수 있는 값싼 면화를 재배하는 것이었지요. 뒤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이렇게 시작된 영국 면직물의 역습이 나중에는 거꾸로 인도에까지 수출되고 인도의 면직물 산업을 풍망하게 만드는 원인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원료의 구입 비용을 줄이는 데 성공한 영국에게 이제 필요한 것은 면직물의 생산 단가를 줄이는 것이었는데요. 십팔 세기 전반까지 방적기나 직기는 사람의 힘이나 수력으로만 작동했기 때문에 인건비가 많이 들고 안정적인 공급도 어려웠습니다. 그러다가 십팔 세기 중반 글래스고 대학 천문학부의 계측기를 관리하던 기계기술자 제임스 와트가 석탄을 채굴하는 탄갱의 배수용 펌프로 활용되고 있던 증기기관을 유심히 관찰하였고 버밍엄의 금속 가공업자 매튜 볼턴으로부터 후원을 받아 볼턴 앤 와트사를 설립하고 연구한 끝에 천칠백팔십 년대에 방적과 연마 등 다용도로 적용할 수 있는 원운동 증기기관 장치를 잇따라 실용화하였습니다. 이렇게 영국의 산업혁명은 인도산 면직물의 수입으로 도산할 위기에 처한 영국의 산업계가 인도산 갤리코에 대항하기 위해서 면직물의 생산 비용을 줄이기 위한 여러 노력 중 하나로 시작된 것인데요. 그 노력이 증기기관 장치에 의한 자동화로 이어졌고 수요가 또 다른 수요를 낳는 선순환을 만들어내며 영국 사회에게 산업혁명이라는 획기적인 변화를 선물하였습니다. 기계화가 진행되면서 철의 수요가 급속하게 높아지자 제철업이 발전하였고 증기기관은 공장의 기계화뿐만 아니라 철도나 증기선 등 교통수단에까지 이용되었습니다. 철도망이 깔리고 증기선이 오가자 물자 수송의 혁신까지 이루어지면서 엄청난 경제 효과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증기선은 바람에 의존해야 하는 범선의 한계를 가뿐히 뛰어넘으며 안정적인 항해를 가능케 함으로써 세계의 모든 시장을 예측 가능한 단일 시장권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증기선은 해외에서 구입한 값싼 원료를 싸게 수송할 수 있게 해주었고 자연스럽게 국제 분업화를 정착시켰습니다. 이제 영국은 식민지인 인도에서 원면을 매우 낮은 가격으로 수입하고 산업혁명으로 인한 자동화 시스템으로 면직물을 대량으로 생산하여 자국은 물론 유럽, 아메리카, 아시아에 수출하였고 인도에까지 수출하면서 세계의 경제 패권을 움켜쥐게 되었습니다. 백년전쟁에서 승리하여 모직물 산업을 독차지한 영국이 값싼 인도산 캘리코가 수입되는 위기를 극복하고 십팔 세기 팍스 브리타니카를 일궈낸 것이지요. 영국의 산업혁명은 주변국에게 쉽게 퍼져나갔습니다. 영국 내에서야 특허제도를 통해서 개발자의 이익을 보호할 수 있었지만 타국에서는 그렇게 할 수 없었기 때문인데요. 그런 이유로 유럽의 모든 나라들은 영국의 기술을 도용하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프로이센의 융커가 중심이 되어 영국에서 발명한 증기기관과 제철법을 도입하면서 기계화와 공장의 대규모화를 추진하였고, 그렇게 십구 세기 후반 독일 경제는 영국을 위협할 정도로 성장하게 됩니다. 반면 프랑스는 영국에 대한 심한 견제 정책을 취하였는데요. 천팔백육 년 나폴레옹이 우수한 영국의 공산품을 유럽 대륙에 유통시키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소위 대륙 봉쇄령을 반포하면서 대응하였습니다. 칙령의 내용은 영국과 영국 식민지에서 온 모든 배는 유럽의 항구에 정박할 수 없으며 만약 정박하면 배와 모든 물품을 압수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렇게 해놓고 자기들은 프랑스 산업을 보호 육성한다는 명목으로 영국의 기술을 무차별 도용하는 것을 장려하였죠. 기술 도용에 성공한 사람들에게 보조금을 주고 훈장을 주는 식이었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영국만 욕하는 경향이 있는데 독일이나 프랑스도 하는 행동은 영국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십구 세기만 해도 국제관계에서 공생 따위는 없었던 것이었지요. 여러분, 산업혁명은 혁명이라는 용어가 주는 선입견 때문에 영국이 어떠한 계기로 일시에 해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영국 역사에서 수세기 동안 벌어진 일련의 사건들이 얽히고 설킨 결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영국 동인도 회사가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보다 강해서 자기들이 동남아시아를 차지하고 네덜란드가 인도를 차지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인도산 캘리코가 영국으로 들어가 영국 모직물 산업계의 각성을 초래하지 않았다면 또 어땠을까요? 만약 영국이 백년전쟁에서 져서 모직물 기술자들이 그대로 프랑스에 있었다면 또 어땠을까요? 만약 그랬다면 산업혁명의 시작이 영국이 아니라 네덜란드나 혹은 프랑스였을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